비즈니스맨이 인플루언서가 되어야 하는 이유. 인플루언서는 현재 대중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직업입니다. 특히 에스엔에스의 발전과 함께 인스타그램, 유튜브, 틱톡 등의 플랫폼에서 인플루언서들의 영향력은 더욱 커졌습니다. 하지만 인플루언서는 단순한 취미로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비즈니스맨으로서 인플루언서가 되는 것을 고민해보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인플루언서는 많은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하기에 좋은 플랫폼이 되기 때문입니다. 브랜드와 협력하여 제품 소개나 홍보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인플루언서가 되어 브랜드와 함께하는 경험은 자신의 비즈니스에도 도움이 됩니다. 브랜드와 협력하면서 마케팅 전략이나 제품 설계, 브랜드 아이덴티티 등 다양한 부분을 배우고 이를 나만의 비즈니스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인플루언서는 많은 도전적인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는